꼴입니다. 오늘은 국기원 심사장에 왔어요. 저희 도장 아이들이 오늘 1품, 2품 심사를 보러 와서 1품 심사는 끝나서 아이들 두 가지 시켰고요. 지금 이제 2품 심사 보는데 2품은 필수가 고려 품새예요. 고려 품새하고 이제 태극 5장 이번에 뽑아서 품새 몇 장을 해야 돼. 1장부터 8장까지 다 할 줄 알아야지 그 중에서 그날 추첨을 하는데 이번에는 태극 5장이 추첨이 됐어요. 2품 심사에. 아이들 이렇게 먼저 국기심사에는 기본 동작과 기본 발차기 그리고 품새 이렇게 하고요. 이게 품새가 끝나면 이렇게 겨루기 심사도 봅니다. 안전구를 다 착용해야 돼요. 헤드기어하고 호구, 그 사포대도 있고 마우스피스도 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 선수들은 필히 착용해야 되지만 우리 아이들도 국기심사 때 위험할 수 있어서 꼭 마우스피스를 착용하고 하는 게 안전상 좋습니다. 저는 오늘 인천시 협회 이사로 심사장에 와서 임원 소개도 받았고요. 오늘 또 이제 아이들 2품 심사가 끝나고 3품, 4품이 없어요. 이번 심사에 저희 도장은 다른 분들은 늦게까지 수고하셨겠지만 저는 2품 심사까지 보고 이제 아이들 챙겨서 갈 거예요. 인천 남동구 태권도협회 심사장은 이렇게 분위기가 이래요. 아까 확실히 1품 승품 심사 보는 친구들이 많아서 부모님들이 다 많이 빠졌네요. 그래도 이제 3품, 4품, 1단, 2단, 3단 심사까지 오늘 국기원 심사장에서 다 하고 좋은 성적으로 모두가 합격하길 기원합니다. 저는 저렇게 <laughs> 다음번에는 계양구, 서구, 부평구 심사위원으로 저렇게 나올 거예요. 이번에는 저희 구가 심사를 아이들 데리고 나오기 때문에 심사위원으로는 나올 수가 없어요. 다음번에는 심사위원 채점관으로 활동하게 될 거예요. 오늘 토요일인데 이렇게 부모님들도 바쁜 시간 내서 그동안 열심히 한 아들, 딸들 와서 응원해 주시고 또 촬영도 해주시고 저희 부모님들도 계셨어요. 관장님, 사모님들, 심사관님들 모두가 고생이 많아요. 우리는 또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 사랑합니다.